안녕하세요. 전국의 문송한 수포자 여러분들, 그리고 비전공 개발자로서 수학과 코딩에 고통받고 있는 여러분들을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부터는 단순히 코딩과 프로그래밍 뿐만 아니라 일석삼조 파이썬 그리고 수학 그리고 약간의 English까지 포함된 어떠한 가이드 영상을 찍고자 제가 이런 주제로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사실 사촌 동생 같은 경우도 고등학생인데 이제 그 교과서에서 파이썬을 배우더라고요. 이제 우리는 이제 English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컨텐츠이기 때문에 발음에 제가 좀 더 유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이썬도 배우는 과정에서 저한테 코딩을 어떻게 하는 게 도움이 되겠냐라고 문의를 해가지고 제가 조금 더 입문자들, 이 전문직으로서 이 개발자를 꿈꾸지 않더라도 실생활에서 활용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강의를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영어처럼 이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뭔가 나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어떤 테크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면에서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학은 왜 들어가느냐? 어떤 분야든 간에 결국 내가 엔지니어링을 하게 된, 이거 좀 발음이 이상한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 엔지니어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좀 더 깊은 단계에 갈수록 결국 우리가 수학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정부의 농간에 의해서 7차 교육과정으로 미적분을 배우지 못하고 진정한 이 문송 중에서 문송으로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선배들이 밥을 사주는 와중에도 너는 미적분도 수업을 듣지 않고 대학에 왔느냐라고 무시를 하면서 겸상을 하지 말라라는 어떤 타박을 받기도 했고, 심지어 소개팅을 할 때에도 소개팅 상대자가 난 자연로그를 하는 사람 모르는 사람과는 소개팅을 하지 않겠다라는 정도로 무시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농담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 여러분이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갈 세상에서는 이 정도의 지식은 뭔가 조금 기초상식에 가까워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어떤 입시 수학과 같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요즘은 컴퓨터라는 게 있으니까 이 컴퓨터가 모든 계산을 전부 해줍니다. 그러면 내가 컴퓨터가 계산을 해줄 건데 왜 공식을 알고 이론을 외워야 되냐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실 텐데 그런 것들이 전형적으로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공부를 못하는 분들의 핑계이기 때문에 자기 합리화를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문송의 대표 주자로서 쉽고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쉬운 거를 이제 하면은 좀 재미가 없으니까 굉장히 우리 이제 문과생들을 당황스럽게 하는 자연상수 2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앞으로 제가 이런 것들도 쉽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자연상수 2를 한번 봐야 되는데, 보통 이제 이걸 쳐보면 우리가 이제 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고 하면은 이런 게 나와요. 2가 뭐냐? 뭐 2.718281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런 그냥 숫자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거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문과생들은 어떤 연역적인 설명에 익숙합니다. 이게 도대체 뭐고, 이 유래가 뭐고, 이걸 누가 <laughs> 어떠한 이상한 사람이 만들어냈고 어디에 쓰는지가 사실 알고 싶은 거죠. 그런데 역시 인터넷에 그래서 이 숫자 말고 우리 공식을 알고 싶다라고 치면은 이렇게 뭐 limit라는 거를 써가지고 식이 나옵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파이썬이나 이런 공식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히 넘어가시고요. 제가 기초부터 영상을 찍을 때 설명을 드릴 거니까 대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우리가 그럼 파이썬으로 계산을 하면, 아, 잘못했네요. 파이썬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결과를 주느냐라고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기 굉장히 명령어도 직관적인 do it 이라는 명령을 치면은 또 2를 호출을 합니다. <laughs> 굉장히 이게 약간 이제 그 서로 물고 들어가는 이런 관계를 보여주는데, 그래서 이런 것만으로는 저희가 알기가 어렵고요. 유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그 네이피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굉장히 이 아저씨가 엄청나게 그 막 엄청난 집중력과 뭔가 이 그 수학에 대한 열정을 가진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가 20년 동안 막 이상한 뭐 로그라고 하는 막 계산식 계산을 계속 해가지고 어떤 표를 만듭니다. 그 표에 20년 동안 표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어떠한 이제 그 로그에 관련된 수를 대입했을 때 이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를 막 테이블을 만드는데, 그 테이블에 이 2라는 그 상수의 어떤 근사한 값이 표기가 돼 있어요. 근데 물론 이때는 어떠한 그 수의 명칭을 하거나 이 사람이 특별하게 이제 기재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이피어 상수라는 뭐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네이피어 상수라고 일반적으로 부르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일이죠. 이 사람이 뭐 그 현대에 태어나가지고 그 컴퓨터로 프로그래밍을 했으면 제가 봤을 때 알고리즘 자판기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계산도 뭐 컴퓨터가 다 해줬을 테니까 우리가 막 "아, 네이피어 형, 이거 좀 알려주세요." 이러면 바로 그 이 케이스에 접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laughs> 딱 주지 않았을까. 이 정도로 엄청난 사람이죠. 20년 동안 뭔가 이렇게 파고 들었다는 게 굉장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뭔가 잘못했는데 설명을 할 때는 저는 이제 그 약간 스마트 모드로 안경을 쓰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르누이라는 또 아저씨가 있어요. 이게 뭐 야코프라고 하는 뭐 그 발음을 하기도 하고 뭐 제이콥이라고 발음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은 이제 그 기재된 대로 야코프 베르누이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막 이런 확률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공부를 하던 그 수학자셨는데 어느 날 이 복리 이자를 좀 계산을 하면서 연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복리 이자란 무엇이냐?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금에 대해서 이자를 붙이는데 이 이자에 대해서도 이자를 붙이는 게 복리 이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것이죠. 보통 일반적으로 사채는 복리 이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절대 사채를 하면은 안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복리 이자를 하는데 이분이 어떻게 하면 이 복리 이자를 좀 극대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빠지게 돼요. 그렇게 빠지게 된 이 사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번 보면은 우리가 1원을 은행에 입금을 해서 1년 후에 100%의 이자로 이거를 다시 환급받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1원에다가 100%, 1원 플러스 그리고 1원에 100%가 더해지니까 2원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반으로 쪼개는 거예요. 6개월 후에 우리가 이걸 한번 우리가 환급을 받고 그 후에 그걸 다시 저희가 입금을 해가지고 그거를 다시 6개월 후인 총 12개월째 환급을 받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라고 한번 본 거죠. 일단은 우리가 1원을 입금했어요. 그리고 6개월 후에 돌려받습니다. 그러면 1원 플러스 그리고 원금인 1원에 곱하기 50%, 즉 0.5가 더해져서 1.5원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다시 우리가 입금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1.5원을 다시 입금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1.5원, 이제 원금 1.5원입니다. 원금이 정확히 말하면 원금 플러스 이자죠. 그래서 1.5원이 그리고 있고, 그리고 다시 그 1.5원 플러스 0.5가 돼서 2.25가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식으로 정리하면은 1.5 곱하기 1.5, 즉 1 플러스 0.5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식들을 계속 풀어나가지고 이걸 계속 쪼개는 거예요. 뭐 지금은 두 번을 했지만 뭐 세 번, 네 번 이렇게 쪼개게 되면은, 예를 들어 우리가 분기마다 인출하고 다시 입금을 한다고 했을 때 이 결과를 계산하는 식은 결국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1 플러스 4분의 1의 4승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가 해봤어요. 저는 또 이제 이 수학적 지식이 없는 7차 교육과정의 폐해로 인한 문송 중에 문송한 사람이기 때문에 계산해봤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저를 믿으십시오. 이렇게 해서 무한히 이걸 반복하게 되면 결국 우리가 limit라는 걸 써서 이런 아래와 같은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limit이라는 게 뭔지 모르는 분도 아마 있을 수 있어요. 좀 머리시거나 이 진성수포자들은 또 모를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넘어가셔도 됩니다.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도 여기서도 우리가 이 베르누이는 이 수가 굉장히 의미 있는 수라는 걸 발견했지만 베르누이 상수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 다음에 이유가 나오는데, 오일러라는 사람, 제가 처음으로 이 사람을 이 영어 표기를 썼습니다. 이 사람 오일러라는 사람이 오일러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제 E로 시작을 하죠. 이 사람도 되게 굉장히 뛰어난 수학자입니다. 굉장히 뛰어난 수학자인데 이 사람이 메카니카라는 저서에서 이 수를 E라는 이름을 표기해서 이 상수라고 우리가 상수 E, 자연상수 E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 뭐냐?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하고 내가 아무리 뭔가 연구를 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내가 도장을 찍어서 이거를 내 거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저작권, 뭐 특허권 이런 것들이 다 이런 것들을 우리 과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사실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단순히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누가 어떠한 연유로 생각하는가 더불어서 이걸 어디다 쓰느냐가 우리가 또 중요합니다. 저희의 이제 이 강의의 근본적인 목표는 뭐냐? 수포자들을 수학에 관심을 갖게 하고 결국은 코딩에 우리가 더 딥한 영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수학적인 사고가 기반이 된 알고리즘적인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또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인공지능을 다룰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지식을 갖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관련된 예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내가 인공지능으로 어떤 사진을 보고 이게 고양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어떤 인공지능 모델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확률적으로 봤을 때 0에서 1, 즉 해서 0에서 100% 사이의 확률로 얻기를 원합니다. 이게 이 사진이 고양이일 확률이 98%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 얘는 인공지능이 고양이로 판단했다 라고 알 수가 있겠죠. 이 고양이일 확률이 30%다 라고 하면은 아, 인공지능이 봤을 때 사실 이 사진이 고양이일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다 라고 표현했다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확률을 계산하기 위한 어떤 공식들을 우리가 대입하다 보면은 이 범위가 0에서 1, 0에서 100% 사이로 와야 되는데 이렇게 오지 않고 막 마이너스 30, 막 250, 마이너스 무한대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는 거죠. 결국은 범위가 음의 무한대에서 양의 무한대로 가버리게 됩니다. 근데 이 음의 무한대에서 양의 무한대를 우리가 범위를 0에서 1로 좁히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뭐 제가 공부한 바로는 그런데 사실 뭐 가능하다고 어떤 사람이 또 얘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어렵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연상수 e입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런 것까지 하면은 지금은 너무 <laughs> 어렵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쉽죠. 쉽고 계산을 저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로서 시험으로서 나를 누군가 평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차피 이거를 궁극적으로 다 컴퓨터가 해줄 거가 해주지 않느냐, 나는 지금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다 핑계라고 말씀드렸죠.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